파킨슨병에 제가 걸린 이후에 예, 신경외과 의사로서 또한 환자로서의 경험을 모두 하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아주 불행한 일이지만 어떻게 보면 환자나 의사의 입장에서 좋은 경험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의사는 갑이고 환자는 보통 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사는 굉장히 치료에 적극적이고 긍정적이면서 어떤 포커스를 한 곳에 맞춰서 그 한 곳으로 이끌어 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반면에 단점이 있는데, 의사는 자기가 정해놓은 룰에 벗어나지 않으려는 편협한 사고가 있습니다. 그 반면 을인 환자는 능동적이 아니라 수동적이며 적극적이 아니라 피동적이지만 그 병을 앓게 되고 병에 대한 지식을 쌓으면서 보다 더 다양한 초점을 갖게 되고 더 적극적인, 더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갖게 되면서 편협한 의사의 지시에 무조건 따르려는 그러한 경향을 버리게 됩니다. 따라서 이 환자와 보호자의 그 특징을 잘 종합하여 이끌어 나갈 때 환자는 보다 더 편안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비록 이 병은 불치의 병이지만 갖고 있는 증상이 완화될 때 환자는 이루 말할 수 없는 평안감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파킨슨병을 제대로 치료하기 위해서는 환자뿐 아니라 가족, 또한 지역사회, 국가, 여러 개체들이 같이 힘을 합해서 치료를 해드려야 됩니다. 그 이유는 증상이 굉장히 다양하고 여러 과에서 걸쳐서 이 병이 치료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 각 과 간의 친밀한 연결이 있어야 되고, 또한 사회생활을 할 때 장애로 일어나는 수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한 어려움을 국가와 사회에서 사전에 알고 준비해서 병 중에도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것이 국가의 또한 책무라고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조화가 될 때 파킨슨병 환자들은 비교적 병의 완치는 안 되지만 그 삶이 변화가 오는 것입니다. 파킨슨 전문병원 설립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필자의 경우를 보더라도 파킨슨병은 스무 개 이상의 다양한 임상 증상을 시간차를 가지고 증상들이 발현하게 됩니다. 따라서 그 증상들에 관련된 많은 전문의가 필요로 하게 되고, 그 전문의들을 대충 얘기해 보면 신경과, 내과, 비뇨, 비뇨의학과, 재활의학과, 정신과, 신경외과 여러 전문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여러 과가 필요한 경우 만약에 일반 대학병원에서 그러한 진단을 받으려면 최소한 몇 달이 걸립니다. 그러나 만일에 전문병원을 우리가 갖게 되면 주로 파킨슨병과 관련된 여러 가지 증상을 함께 분석하기 때문에 일 내지 이 주면은 끝날 수 있습니다. 이런 시간과 자금을 아끼고 절약하기 위해서라도 백삼십만 명이나 되는 파킨슨 환자들의 적절한 치료를 위해 전문병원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어, 치매나 아니면 정신의학 병증들을 같이 하는 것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팔십 퍼센트의 파킨슨 환자들이 정신의학적 질병을 갖게 되는 경우가 많고, 또 치매를 동반하는 경우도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이 장기간을 요하는 이 환자들이 적절하게 치료하기 위해서는 전문병원이 필요한데 이들 질환을 각각 전문병원을 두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파킨슨병과 같이 동반하는 이러한 정신의학병들을 동시에 같이 치료할 수 있는 병원이 생긴다면 전문병원으로서 더욱더 필요성이 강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재활의학은 실제로 재활의학과 교수나 의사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치료사들이 대개 시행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그러한 병원에서 경험을 가진 치료사들이 충분한 경험을 쌓은 다음에 지역사회로 나가서 의사의 처방에 따라 치료를 시켜준다면 더더욱 좋겠죠. 따라서 그런 면에서 전문병원이 더욱더 요구된다고 하겠습니다.
파킨슨병과 관련된 의료진들에게도 제가 몇 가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언젠가 재활의학과 선생님 앞에서 제가 갖고 있는 증상을 치료했더니 좀 좋아지는 것 같아서 더 받고 싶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얼굴색도 변하지 않고 담담하게 저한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파킨슨병은 치료가 되지 않는데 그 뭐 그 증상이 좀 좋아졌다고 뭐 큰 혜택이 있습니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게. 왜냐하면 의사도 파킨슨 질병 환자의 증상에 대해서 그렇게 부정적이고 수동적인 반응을 보인다는 것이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렇죠. 파킨슨 질병은 불치병입니다. 불치병인데 무슨 치료를 그렇게 한다고 달라붙습니까? 그거는 정말로 그 환자의 입장이 돼보지 않고는 말할 수 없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파킨슨 병이 우리를 괴롭히는 거는 나타난 그 증상이 우리를 괴롭히는 거지, 그 병 자체가 뇌를 손상시키는지 안 시키는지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나타난 증상을 깨끗하게 해주는 것이 의사의 책무지, 어차피 고치더라도 또 나빠질 텐데 뭐 때문에 고치느냐 하는 그런 부정적이고 자조적인 생각을 의사가 갖는다는 것은 환자에게는 큰 불행이고 의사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비겁한 겁니다. 저는 지금 이 책을 통해서 누차 강조합니다. 어떠한 증상이 있더라도 전혀 개의치 말고 무조건 증상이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을 택해서 치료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한 가지 증상이라도 해결해서 다섯 가지 증상 중에 다섯 개 증상을 그대로 갖고 있는 거하고 두세 개 증상만 가지고 사는 거하고 어떤 게 더 삶의 질이 좋아지는 겁니까? 제가 책에서 지적하였듯이 좋아질 수 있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좋아지는 정도가 아니라 완쾌, 거의 완쾌 수준으로 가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증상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여유를 이 파킨슨 병을 치료하는 의료진들은 항상 유념하고 또한 그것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될 거라고 판단합니다.
시병 환자의 치료에서 매번 강조되는 것은 완치가 아니고 그 갖고 있는 증상을 가능하면 완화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따라서 정상적인 생활에 큰 영향을 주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 이 치료의 근본적인 목표입니다. 우리 환자나 의료진은 그것을 유념하고 가능하면 최선을 다해서 그 증상이 없어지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저는 수면 장애는 그 약을 먹고 완전히 치유가 됐습니다. 또한 척추 변형도 수술 없이 재활치료만으로 거의 완치됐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완치될 수 있는 병을 파킨슨병이니까 불치병이다, 이 증상은 좋아지지 않을 거다라는 소극적이고 방어적인 태도로는 환자의 삶을 밝게 할 수 없습니다. 치료가 가능한 증상도 있습니다. 그것을 꼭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